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지나요가 월 스튜디오의 지나 원장입니다. 오늘은 테라피월 레벨 제로 중에서 골반과 다리 스트레칭하고 골반을 여는 동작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트랩은 우리 삼 단 플레이트에 헤드를 걸으실 거고요. 하단은 일 단 아래쪽으로 내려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 모시고요. 우선은 안으로 들어가셔서 다시 엄지를 양쪽에다 끼시고 앞으로 걸어 나오실 거예요. 항상 우리 벨트는 보드하고 저항을 해서 앞으로 걸어 나오시면, 자, 두 번째 발가락하고 뒤꿈치가 항상 일직선, 그리고 호흡으로 마셔서 앞에 바라보고 내쉴 때 천천히 배꼽에 쏙 플랫 스트랩이 들어갈 수 있도록 쏙 들어가시면요. 손 바닥 내려서 우선은 우타나아사나. 자, 우타나아사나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잘 안 되시는 무릎을 조금은 구부리시고 상체를 조금 더 깊게 떨어뜨려서 호흡을 편안하게 가져가기. 둘, 셋, 넷, 다섯. 자, 손 짚어서 마시고 아르다우타나 하신 다음에, 자, 왼발 뒤로 벽 쪽으로 걸어갈 거고요. 이때 뒤꿈치가 벽 쪽에다 닿아서 버티는 힘. 자, 오른발은 오른손 사이로 걸어 들어오실 거예요. 팔스보타나사나에서 앞뒤로 다리 스트레칭 하실 건데, 자, 이렇게 등이 좀 굽거나 다리가 잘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블럭을 사용해 보실게요. 블럭을 양손 옆에다가 가볍게 짚어 놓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양쪽의 골반의 위치를 맞춰서 꼬리뼈에서 정수리까지 가장 길게 펴주기. 자, 그 대신에 오른발 엄지 안쪽하고 왼발 엄지 안쪽을 가볍게 조여서 앞뒤로 정확하게 다리를 스트레칭하면서 척추는 곧게 뻗어냅니다. 호흡 하나. 이때 손에 너무 힘주지 마시고요. 호흡을 똑바로 들어올리고, 자, 뒤쪽 벽하고 저항을 해서 꼬리뼈에서 정수리까지 가장 길게 펴주실 거예요. 셋, 후, 숨 쉬고. 자, 그럼 마지막 좀 더 척추랑 공간, 허리의 공간을 넓히기 위해서 깊게 전굴 가실 거예요. 호흡 마시고 내쉴 때 블럭을 살짝 열어주고 양손은 다리 사이로. 힘드시면 조금 앞으로 오셔서 내가 손바닥을 꾹 눌러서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하나하나 공간을 넓히고, 지금은 몸을 조금 더 동그랗게 말아서 내 뒷공간을 가장 넓혀주는 자세로 들어갈 겁니다. 이때도 양쪽 골반의 위치는 똑바로 버텨주시고요. 호흡을 마시고 내쉴 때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좀 더 내 뒷공간을 넓혀줄게요. 셋, 넷, 다섯, 후 숨 쉬고. 자, 마시고 손 어깨 아래 다시 짚어주면서 무릎, 오른 무릎을 접어서 뒤꿈치 살짝 접어놓고 왼발은 조금 가볍게 발바닥으로 짚어줄 수 있게. 자, 조금 발 앞으로 뺄게요. 자, 천천히 마시면서 호흡을 들어서 정면을 바라보실 거고요. 자, 내쉴 때 그냥 정면 앞으로 똑바로 밀어내 볼게요. 비라 원자세를 가시는데 발이 조금 더 앞으로 밀어내셔서 중심을 버텨주고, 자, 복부 가슴 들어올려서 내 중심이 똑바로 앞으로 바라보게 유지. 자, 우선은 가슴을 열어서 엄지손 바라봤을 때 비라 원으로 들어가실 거고요. 초보자나 힘드신 분은 이 자세에서 위주인데 힘드시면 정면을 이렇게 보셔도 돼요. 자, 그리고 조금 더 가능하신 분은 여기서 가슴을 좀 더 열어줄 거예요. 자, 마시면서 가슴을 열어서 뒷벽을 향해서 손바닥을 짚어주고 내쉴 때 무릎이랑 골반은 앞으로 밀어내되 가슴을 열어주기. 손바닥으로 벽을 눌러서 조금 더 가슴을 천장, 둘, 골반 그대로 밀어내고 후, 셋, 후굴과 같이 갈게요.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마시고 올라와서 내쉬고 손 내려서 잠시 유지 후 숨 쉬고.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골반을 좀 더 열어주는 우띠따 트리코나 아사나로 가보실게요. 자, 반대 벽 쪽에 발은 우리 플레이트랑 우리 발 가운데가 가운데 홈이 일직선. 자, 뻗은 다리는 매트의 중앙선을 따라서 그대로 쭉 손을 짚어서 우리 벽 쪽을 짚어주시면서 그 벽 쪽과 플레이트로 내 중앙을 정확하게 맞춰주셔야 돼요. 센터를. 자, 그러면 오른팔은 가장 길게 펴서, 자, 반대로 마시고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져서 우선은 확장. 자, 내쉴 때 어깨 편안하게 회전해서 가장 길게 늘리기. 자, 우선은 옆선을 똑바로 맞춰서 가져가는데, 자, 이때도 힘드신 분은 블럭을 하나 사용할게요. 바닥을 눌러줘서 똑바로 밑에 면이 너무 눌러지지 않게 가져가시고요. 그래서 내 옆면을 가장 길게 스트레치. 이때 플레이트와 내 골반 복부가 자꾸 틀어지지 않게 정확하게 잡아주셔야 되고, 서 있는 다리, 왼쪽 다리를 정확하게 더 눌러주셔야 되고요. 뻗은 다리는 누르지 말고 길게 스트레칭이 되셔야 돼요. 호흡 셋, 넷, 다섯. 자, 마지막에 왼쪽 가슴을 열어서 마시고 복부를 살짝 틀고 이때 시선을 손끝 엄지 바라봐서 우띠따 트리코나 아사나로 마지막 연결. 고개 아프신 분은 그대로 정면을 바라보셔도 되고요. 이것도 힘드시면 바닥을 바라보셔도 됩니다. 대신에 가슴을 열고 복부를 열어주고 어깨가 과하게 틀어지지 말으셔야 돼요. 다섯, 여섯. 천천히 올라오실 때 한 번 더 늘려서 마시고 올라오고, 자, 내쉴 때 제자리 돌아오고 후 숨 쉬고, 천천히 오른발 왼발 접어서 앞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번 헬스에 뵙겠습니다. 나마스테.